교과서 백팔십삼 페이지입니다. 우리 논증과 논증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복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논증이란 여러 근거를 들어 주장이 참임을 증명하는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증, 증명이었죠. 자, 주장과 주장 사이의 관계를 뜻하기도 하고 하나 이상의 명제, 앞에서 제시한 명제로부터 주장을 펼치는 방식을 뜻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 논증 방법 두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논증 방법은 귀납인데요. 자, 귀납이란 구체적 사실에서, 우리 용어를 좀 외워주실게요. 일반적 원리나 사실을 이끌어내는 논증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다음과 같은 예로 확인할 수가 있었죠. 나비는 알을 낳는다. 매미도 알을 낳는다. 그 외에 더 있을 수 있어요. 귀뚜라미도 알을 낳는다. 잠자리도 알을 낳는다. 따라서 곤충은 알을 낳는다. 이런 것들이 바로 귀납이었죠. 귀납은요, 개별적 사례, 앞에서 제시한 개별적 사례로부터 주장을 이끌어내요. 그래서 그런데 이 주장은 모든 사례를 확인한 것이 아니므로 완전히 참이라고는 보기 어렵습니다. 사례가 충분할수록 논증이 타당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자, 또 유추라는 게 있었어요. 유추 귀납 논증의 한 종류였는데, 유추, 둘 이상의 대상이 비슷한 속성을 가진다라는 것을 근거로 다른 속성도 유사할 것이라고 추론하는 것, 유추로 귀납 논증에 속하는 것이었죠. 자, 그 다음 연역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연역은요, 그 일반적 원리나 법칙에서 구체적 사실을 이끌어내는 논증 방법인데, 대표적인 예로는 다음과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자, 모든 인간은 죽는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일반적인 원리죠. 우리 요걸 대전제라고 했습니다. 대전제 여기다 쓸게요. 대전제. 자, 그런데 소크라테스는 인간이에요. 우리 요것도 알고 있죠? 이걸 소전제라고 할게요. 그러므로 자, 결론이에요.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이렇게 일반적인 원리로부터 구체적인 사실을 이끌어내는 논증 방법이 바로 연역입니다. 연역은요, 결론의 내용이 근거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쵸? 그래서 근거로 제시된 일반적 원리가 참이면 결론은 언제나 참이에요. 참인 대전제를 사용하는 삼 단 논법이 대표적이죠. 이 연역은 새로운 원리나 사실을 밝혀내기보다는 개별적 구체적 사실을 증명하는 데 주로 사용됩니다.
우리 연역 논증 관련해서 다음과 같은 공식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도 얘기를 드렸어요. 자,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이게 우리가 펼치는 주장이죠. 소크라테스는 주어 S, 죽는다 서술어 P. 자, 우리 S와 P는요, 주어와 서술어는요, 대전제와 소전제도 활용이 되거든요. 보통 결론의 주어는요, 이렇게 소전제의 주어와 동일합니다. S. 그리고 결론의 서술어는요, 대전제의 서술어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 대전제와 소전제를 잇는 같은 공통된 매개하는 개념을 우리가 M이라고 할게요. 매개념. 자, 됐죠? 우리 요렇게 논증 방법 한번 확인해 봤고요. 이제 다음 페이지 넘겨서 진도 계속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광고에 쓰인 논증 방법을 파악해 보자. 이끌기 한번 보실까요? 논증 방법을 사용해서 주장을 할 때는요, 전제 가운데 일부가 생략되기도 해요. 또한 논증을 활용하여 일차적으로 결론을 내린 다음 그것을 발전시켜 주장하기도 해요. 자, 우리 이거 논증 방법 파악하기예요. 그 말인즉 이 사람이 자신, 여러 가지 근거를 들어 자신의 주장이 참임을 펼친다라는 내용이겠네요. 우리 근거와 주장 찾을 수 있어야 되겠어요. 한번 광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약은 약속입니다. 일반적인 어떤 전제인 것 같네요. 아, 예약했는데 못 가시나요? 그럼 예약 취소 전화해 주세요. 그리고 밑에요. 예약이 변경되면 연락해 주세요. 지키지 못한 예약 때문에 누군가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책임 있는 소비자 행동이 행복한 세상을 만듭니다. 이 사람이 광고를 통해 주장하고 있는 최종적인 결론 뭔지 아시겠어요? 그쵸? 예약이 변경되면 어떻게 해달라고요? 연락 주라고요. 혹은 전화 주라고요. 다른 말로 뭐 알려주라고요. 알려주어야 한다. 이걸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거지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 요거 관련해서 앞서서 어떤 식으로 논증 방법을 이끌어내고 있는지도 살펴볼까요? 자, 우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 사람 예약은 약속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주장을 이끌어내기 위한 이 사람의 근거는 예약은 약속이다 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 앞에 있는 이 대전제는 생략되어 있기 때문이죠. 자, 우리 생략된 대전제 교과서에는 미리 제시를 해주고 있지만 우리가 한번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자, 예약이 변경되면 주어, 알려주어야 한다, 연락해 주어야 된다. 이게 우리 P라고 했을 때 소전제, 예약은 약속이다. 이게 매개념이 되겠죠. 그럼 맨 앞에 매개념과 결론된 약속이란 말이 나와야 되겠고요. 뒤에는 주장의 서술어 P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생략된 대전제는 약속을 못 지킬 경우에는 알려주어야 된다. 약속이 변경되면 알려주어야 한다 라는 내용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 짐작할 수 있네요. 그리고 교과서의 빈칸은 소전제, 예약은 약속이다 겠죠. 자, 이렇게 가에 쓰인 논증 방법 우리 뭐임을 알 수 있습니까? 일반적인 원리나 법칙에서 구체적인 사실을 이끌어냈기 때문에 우리 이거 연역임을 알 수 있네요. 그쵸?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광고예요. 자, 스마트폰을 내려놓으면 친구와 손잡고 말씨름하고 두 팔 벌려 엄마와 포옹하고 친구에게 비밀 쪽지를 쓰고 상상의 나래를 마음껏 그려보고 있는 힘껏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고 구름마다 이름을 지어주고 공원에서 숨이 찰 때까지 뛰어보고 또 뭐가 있을까? 스마트폰을 멈추면 따뜻한 즐거움이 시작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이 광고의 주장은 뭔지 바로 보이시죠? 네, 스마트폰을 멈추면 따뜻한 즐거움이 시작된다. 그러니까 멈춰라가 이 광고의 주장이 되겠네요. 자, 이 주장을 펼치기 위해 이 사람 어떤 근거를 앞서 제시하고 있나요? 요 전부 다죠. 하나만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하나만 적었는데 그 밑에 똑같이 계속 근거를 제시하고 있어요. 스마트폰을 내려놓으면 두 팔 벌려 엄마와 포용할 수 있다. 스마트폰을 내려놓으면 친구에게 비밀 쪽지를 쓸 수 있다. 자, 요거 구체적인 사실에서 일반적인 원리나 사실을 이끌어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나에 쓰인 논증 방법은 뭐가 될까요? 네, 얘는 귀납이 되겠네요. 어때요? 뭐가 더 쉽습니까, 여러분? 연역보다는 귀납이 조금 쉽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이게 바로 수행평가랑 관련된 내용이죠. 문제 해결 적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둠원과 함께 논증 방법을 사용하여 이야기를 나누어 보자. 자, 모둠원과 함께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 먼저 골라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이렇게 관련된 주제를 골라 논증 방법을 활용한 주장하기 하실 거예요. 자, 먼저요. 이 친구는요. 우리는 지금 연습을 하는 거니까 이 친구는요. 교실을 깨끗이 사용하자를 주장하고 싶은 주제로 골랐어요.
그쵸? 그러면은 우리 연역과 귀납을 활용해서 이 교실을 깨끗이 사용하자라는 주장을 한번 펼쳐볼까요? 자, 펼쳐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연역을 한번 활용해 볼게요. 자, 우리 주장이 뭔지는 알 수 있어요. 주장 이거잖아요. 교실을 깨끗이 사용하자가 주장이잖아요. 자, 교실을 깨끗이 해야 된다. 요게 우리 주장이 되겠네요. 그쵸? 주제, 주어와 서술어. 그쵸? 자, 그러면 우리 요 주장을 펼치기 위해 어떻게 논증 방법 펼치고 있는지 살펴보죠. 환경은, 사람은 환경이 깨끗해야 마음이 안정돼요. 이거 누구나 알 수 있는 일반적인 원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쵸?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쓰레기가 널려있는 지저분한 공간에 있을 때보다 말끔하게 정리된 곳에 있을 때 마음이 편하고 밝아진다. 근데요, 교실은 우리가 생활하는 중요한 공간이에요. 또다시 어떤 전제를 얘기하고 있네요. 하루 중에서 많은 시간을 머무를, 머무르며 배우고 성장하는 곳이에요. 까치인가요? 까치가 엄청나게 울고 있네요. 갑자기 집중력이 끊겼어요. 자, 우리 이 친구 어떻게 연역이 잘 드러나게 얘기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주장, 교실은 깨끗이 해야 돼요. 자, 왜요? 교실은 우리가 생활하는 중요한 공간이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환경, 공간이죠. 공간이 깨끗해야지 돼요. 깨끗해야 됩니다. 자, 우리 요렇게 이 친구가 주장하는 내용 알아볼 수 있네요. 이처럼 일반적인 원리를 통해 구체적 사실을 내세우고 있는 방법, 연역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요, 다시 한번 자신의 논증 방법이 타당한지 점검하고 있어요. 환경이 깨끗하면 마음이 안정된다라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해당하는 말일까? 거기 자기가 음, 타당하다라고 생각하면 이 논증 방법은 잘 쓰인 논증 방법이 되겠죠. 자, 환경이 깨끗해야 마음이 안정된다라는 전제에서 교실 환경을 깨끗이 하자라는 걸로 결론을 이끌어냈으니까 이건 연역 논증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귀납을 활용해서 한번 주장하기를 해보죠. 자, 주장은 당연히 끝에 교실을 깨끗이 해야 한다가 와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앞에 한번 귀납 활용해 볼까요? 귀납은요, 구체적인 사실에서 일반적 원리를 끌어내는 방법이었어요. 구체적인 근거를 한번 들어보죠. 오반은요, 교실이 깨끗한데 그래서 활동적이고 명랑해요.
육 반도요. 교실이 깨끗한데 반 아이들의 사이가 무척 좋아요. 더 많은 근거가 있으면 좋을 거예요. 뭐 십이 반도 교실이 늘 깨끗한데 아이들이 뭐 공부를 열심히 해요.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사실을 근거로 든 다음 그런 결론을 이끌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교실이 깨끗하면 반 분위기가 좋다. 우리 반도 반 분위기가 좋아지려면 교실이 깨끗해야 한다. 요런 거. 그쵸? 오 반, 육 반의 구체적 사례로부터 결론을 이끌어냈기 때문에 이거 귀납 논증 활용한 거 맞죠? 그쵸? 또 다시 자신의 논증을 검, 그, 점검하고 있습니다. 교실이 깨끗한 것 말고 다른 까닭으로 반 분위기가 좋아진 것, 좋은 것은 아닐까? 이렇게 자신의 타당성을 한번 검증해 볼 수 있겠죠. 밑에 한번 볼게요. 모두먼에게 자신의 주장을 이야기해보고 다음 평가 기준에 따라 점검해보자. 그러니까 주장이 분명하게 드러났는가? 타당하고 충분한 근거를 들었는가? 논증 방법을 적절하게 활용했는가? 다 높은 점수를 맞았다라면 나는 멋진 주장을 펼친 게 되겠죠. 자, 주-, 이끌기도 한번 보실게요. 주장이 명확한지, 주장과 근거가 서로 연관성이 높은지, 근거가 참인지 등을 근거로, 기준으로 타당한 논증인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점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어보자. 일반적 원리나 법칙에서 구체적인 사실을 이끌어내는 논증 방법. 여기만 봐도 알 수 있죠. 네, 이거 연역입니다. 연역은요, 참인 대전제를 사용하는 삼 단 논법이 대표적이에요. 자, 논증 방법 가운데 구체적 사실에서 일반적 원리나 사실을 이끌어내는 것, 이건 귀납이죠. 귀납은요, 사례가 충분할수록 타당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자, 둘 이상의 대상이 비슷한 속성을 가진다는 것을 근거로 다른 속성도, 다른 속성도 유사할 것이라고 추론하는 것, 이거를 우리가 유추라고 했습니다. 자, 오엑스 해보도록 할게요. 논증이란 근거를 들어 주장이 참임을 증명하는 것으로, 근거가 참이면 주장은 언제나 참이었나요? 아니죠. 아닙니다. 특히 귀납이 거기에 해당하지 않았죠. 자, 글에 사용된 논증 방법을 파악하며 글을 읽으면 글의 전개 방식이나 구조 등을 체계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 당연하죠. 논증 방법을 파악하며 글을 읽으면 글의 타당성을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된다? 역시 당연하죠. 자, 밑에 논증 방법의 종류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비가 올 때는 언제나 길이 미끄럽다. 지금은 비가 오고 있다. 따라서 여기서부터가 주장이죠. 지금은 길이 미끄러울 것이다. 우리 이거 뭡니까? 지금은 주어 길이 미끄러울 것이다. P.
지금은 비가 오고 있다. 비가 올 때는 길이 미끄럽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자, 이거 일반적인 원리. 비가 올 때는 언제나 길이 미끄럽잖아요. 일반적인 원리에서 구체적인 사실을 이끌어냈기 때문에 연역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논증의 개념, 논증 방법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배운 논증 방법을 활용해서 짧은 주장하는 글을 쓸 수 있는 방법도 공부를 해 오셔야 되겠습니다.